Welcome to YBM 잉글루.
Hello everyone. My name is 정지형. 제가 지금부터 YBM 잉글루에서 어떻게 공부하는지 보여드릴게요. Let's go!
YBM 잉글루는 최첨단 지문 인식 시스템을 도입하여 자녀들의 학습관 등퇴원 시 실시간으로 학부모님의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여 출결을 확인합니다.
문자 메시지로 아이의 출결 사항이 바로바로 확인이 되니까 요즘같이 사건 사고가 많을 때는 정말 안심이 돼요.
YBM 잉글루는 듣고 말하고 읽고 쓰는 통합식 자기주도형 학습으로 스스로 공부하는 학습 능력을 길러줍니다.
Today's mission.
매일매일 성취할 학습 목표를 교재에 받아 적어 아이들의 학습 방향을 잡아주고 학습을 마친 후 목표 달성에 대한 성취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Vocabulary.
잉글루 페이퍼를 활용하여 어휘를 쓰고 읽는 반복을 통해 필요한 단어와 구, 문장의 뜻을 파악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Can you read these words?
Sheep, donkey, take a trip.
Listening.
생생한 원어민의 음성으로 녹음된 학습 내용을 반복적으로 청취함으로써 listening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Speaking.
Go camping. Table tennis.
잉글루 Practice는 반복 학습과 녹음 학습으로 구성되어 있어 학생의 언어 구사 능력에 효과적입니다.
Go camping. Table tennis. Sleepy.
Reading.
What will you do on your vacation?
논픽션 교재를 통해 이야기를 읽고 이야기의 전체 의미와 요점을 파악하여 글 속에서 필요한 정보를 습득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I can see cow, sheep. I will take a trip to Hawaii with my family. I can't wait for my vacation.
Writing.
매일 듣고 쓰는 반복 학습을 통해 언어를 문자로 인식하고 영문장의 구조와 문장 유형을 파악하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Can't wait for the vacation.
I can't wait for the vacation.
Great, you did really well.
잉글루는 1대1 개인형 맞춤 학습으로 학생의 레벨에 맞춰 교재를 공부하기 때문에 학생의 영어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공인영어 인증시험을 대비하는 수업 시간으로 문법을 이해하고 문제풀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YBM 시사가 개발 시행하는 Z 스피킹은 다양한 형태의 질문들을 통해 영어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평가 시스템입니다.
I'm 12 years old.
Hi, Ji Young.
Hi.
How are you today?
I'm great today. Thanks. How are you?
I'm really good. What did you do yesterday?
I had dinner restaurant with my family.
Wow, that sounds good.
잉글루 학생들은 온라인에서 이미 학습한 내용을 복습할 수 있으며 다량의 전자책과 플래시 학습 컨텐츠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학부모는 온라인으로 학생의 출결 및 학습 현황, 기말 레포트 확인, 학부모 가정통신 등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So how was it? 여러분도 저와 함께 YBM 잉글루에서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요. Come to YBM 잉글루 and see you there.
I love English. Bye.